사람의 위장은요, 음식물이 들어오잖아요.
네.
음식물을 소화시키는 게 위장인데, 그래서 위장에는 음식물을 녹이기 위해서 아주 강한 산성의 위산이 분비가 됩니다. 근데 이 위산이 위장을 녹이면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그래서 위산이 위장을 녹이는 것을 막기 위해서 위벽은 이제 콧물 같은 끈끈한 점액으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장은 위산이 나도 아무 상관이 없는데, 이 위산이 위장과 연결되어 있는 식도로 역류를 하게 되면 식도는 그런 코팅이 없기 때문에 위산에 의해서 자극을 받게 되고 염증이 생깁니다. 이것을 바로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하는데요. 특이하게도 이 한의학에서도 이 역류성 식도염의 증상을요, 심번이라고 했습니다. 심장이 타는 것 같은 그런 증상. 그래서 흔히 얘기를 하실 때도 가슴이 쓰려요, 이 가슴 명치 쪽이 심장이 막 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서양에서도요, 이 증상을 하트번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 심장이 탄다는 얘기죠. 이 동양과 서양을 막론하고 이 역류성 식도염의 이 속이 쓰리거나 가슴이나 명치가 타는 듯한 증상을 둘 다 이 가슴 쪽에 뭔가 열이 있는 것 같고 타오르는 것 같다, 이렇게 묘사를 했었어요. 이것이 한의학적인 관점으로 볼 때는 가슴에 이제 열이 차는, 심장에 열이 차는 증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스트레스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은 위산이 거꾸로 올라와서 자극을 하는데 이 타는 듯한 느낌, 가슴에 타는 듯한 느낌을 주는 것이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식도가 가슴 가운데서 위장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슴 가운데가 타거나 긁어내리거나 쓰린 듯한 이런 식도 쪽의 증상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 이제 신물이 거슬러 올리기 때문에 내가 신물 오른다 혹은 사투리로 생목 오른다 이런 표현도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역류하는 위산이 이 목 쪽까지 올라가는 경우는 목의 증상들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목이 따갑거나 아니면 목에 뭔가 이물감이 있어서 뭔가 삼키려고 하는데 안 삼켜지고 이 가래가 껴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뭔가 자극감이 있는 이런 목의 이물감, 매핵기라고 합니다. 이런 증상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이 목의 자극감이 더 심해져서 역류성 인후두염, 인후두가 이제 목에 있거든요. 이런 쪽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목이 쉰다거나 기침을 한다거나 혹은 천식과 유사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은 이렇게 다양한 증상들을 나타낼 수 있고요. 또 하나 이제 부위가 가슴 쪽이다 보니까 보통 일반 분들이 이런 증상을 처음 겪게 되시면 내가 심장에 문제가 있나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도 많으세요. 특히나 이런 역류성 식도염은 스트레스에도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내가 신경을 확 쓰고 났더니 가슴이 막 타는 것 같아요. 혹시 뭐 내 심장에 이상이 있는 게 아닐까요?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대부분의 이런 증상에서 심장에 이상이 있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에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가지고 상담을 친절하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람마다 반응이 좀 다른데요. 소심한 분들일수록 신체 증상으로 잘 나타납니다.
음. 아, 네.
반대로 이제 성격이 좀 개방적이거나 표현을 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감정적인 표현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도 굉장히 이제 소심한 편이라서 뭔가 살다 보면 속에서 확 치밀어 오를 때가 있잖아요. 이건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내가.
네.
근데 확 치밀어 오를 때 소심한 사람들은 꾹 참습니다. 그럼 여기 힘을 꽉 주게 됩니다. 그러면 뭔가 배부터 명치, 가슴이 확 긴장되는 느낌이 나거든요.
음.
그러면 아, 내가 이제 여기 확 긴장되고 막히는 느낌이 나면서 그러고 나면 한 몇 시간 정도는 소화가 하나도 안 되는 느낌이 듭니다.
네. 아, 네.
위산이 위장에서 음식물을 녹여야 되는데 이게 식도로 거슬러서 역류를 하는 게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이 위산이 사람마다 다 있는 건데 뭐 거꾸로 눕거나 이렇게 누우면 다 역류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원래는 식도에서 위장으로 넘어가는 사이에 밸브가 하나 있습니다. 이 괄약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밸브가 평소에는 위산이 위장에만 머물 수 있도록 꽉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반대로 음식물을 꿀떡 삼키면 음식물이 쑥 내려갈 수 있도록 잠깐 열리는 역할을 밸브가 열었다가 닫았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정상적인 상황입니다. 근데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요, 이 바로 밸브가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해서 평상시에 꽉 닫혀 있어야 되는데도 약간 느슨하게 열려 있다거나 해서 내가 자세를 이렇게 눕는다, 특히 야간에 속쓰림이 심하다 그러셨는데 누우면 아무래도 위장과 식도가 이렇게 넘어가게 되니까 밸브가 열려 있으면 물이 다 새버리겠죠, 위산이.
아, 네.
이런 식으로 역류성 식도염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혹은 내가 트림을 하거나 배에 힘을 줄 때도 신물이 왈칵 올라오신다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이제 밸브가 안 닫힌 건데, 보통 일반적으로 현대의학에서는 이런 경우에 위산을 억제시켜주는 PPI라는 약제를 처방을 하게 됩니다. 이러면 위산이 적게 나오니까 이제 염증이 좀 덜 생기고 식도를 덜 자극하게 돼서 식도염이 치료가 돼요. 치료는 되는데 내가 이제 식도염 증상이 없어져서 가슴 쓰림 이런 게 없어져서 약을 딱 끊게 되면 위산이 다시 많아지게 되면 이게 언제든지 거슬러 오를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이제 일반 병원에서도 식도염은 이건 재발이 굉장히 잦은 질환이기 때문에 이 위장 쪽에 부담을 주거나 누워서 이렇게 주무시거나 먹고 바로 누워 자거나 이런 것들 자제해 달라고 얘기는 하게 되는데, 사실 좀 더 근본적으로는 이 식도의 운동성, 밸브가 닫혔다가 열렸다가 식도가 원활하게 움직이는 이런 식도의 운동성 자체를 치료를 해주는, 근본 치료를 해주는 것이 역류성 식도염의 재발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음. 네.
식도나 위장이 이제 위산에 의해서 자극을 받는 것을 좀 보호해 줄 수 있는 것이 일반적으로 아까 끈적끈적한 점액이 코팅을 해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마찬가지 음식 중에 그런 효과가 있는 음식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마, 이 산약이라고 하는데, 산약은 특히 위장 쪽에 비위 쪽에 코팅, 끈적끈적한 점액을 보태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를 갈아 드시는 것도 소화기가 쓰리거나 이런 분들 도움이 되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알로에 같은 경우에도 끈적끈적한 즙이 이 식도나 위장을 좀 코팅을 해주면서 염증을 잡아주기도 하고 특히나 이제 변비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변비가 있으시면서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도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다음 아까 밸브 얘기도 드렸는데 이 식도나 위장의 운동성을 좋게 해주는 것은 이 홍삼이나 인삼 같은 이런 식품들도 좋고요. 그다음 양배추 같은 경우에는 식도나 위장 점막을 재생시켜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도 카베모라고 부르는 그런 제품에 양배추 그 소화제가 개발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음식들 참고하셔서 가까운 한의원에서 상담 받아보시면 어떤 음식 드시면 좋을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네,